스쿨존에 진입했어요 지금.
삼십 킬로미터인데 사십 킬로미터 가면 어떡해.
어,
어린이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가해자 처벌을 강화한 이른바 민식이법 시행 이후 운전자들 사이에서는 처벌이 과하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스쿨존을 아예 우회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 내비게이션 업체까지 나왔는데요.
이런 길로 나가니까 확실히 버스가 많네.
해당 업체 내비게이션 어플 다운로드는 민식이법 시행 이후 여섯 배나 증가했으며 다른 내비게이션 업체들도 스쿨존 우회 기능 도입을 곧 하겠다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업데이트는 이월 말에 했어요. 근데 그때도 좀 늘긴, 한 두세 배 늘긴 했었는데 삼월 이십오일 민식이법이 시행되니까는 실검에도 오르고 주목도가 높아지다 보니까는.
네네.
아, 저희도 그 계획이 있어가지고 이제 어린이보호구역 안내 강화하는 기능을 최대한 저희가 빨리 적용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어린이 보호 경로 제공 기능을 개발하고 이제 검증 중에 있어요. 늦어도 내달 선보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직접 내비게이션 스쿨존 우회 기능을 사용해 보았는데요. 경로는 종로구 사직동 주민센터에서 서울 서대문구에 위치한 지하철 삼 호선 홍제역까지 이용해 보았습니다.
기름 엄청 세다. 스쿨존 설정을 우선 안, 해, 안 해보고 한번 해보자. 홍제역까지. 여기 사직동 사무소지.
안내 경로는 사직터널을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십 분.
소요 시간은 십 분입니다.
회피 경로를 탐색하게 하고 홍제역을 간다면 십칠 분.
안내 경로는 사직터널, 금화터널.
이게 아까 보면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서 한 칠 분 정도 늘어났네.
거기 보니까 학교가 있나 보네.
음, 여기 아마 학교들이 좀 몰려있어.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고속화도로 입구입니다.
고속화도로 가고 있어. 동네 가는데. 뭐야 이게. 고속화도로를 왜 가지?
와, 근데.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봄 이쁘다. 봄이구나. 차 올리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기름 엄청 싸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했다. 그러니까 이게 빨리 올 수 있는 길을 놔두고 돌아오니까 막 고속화도로도 타게 되고 큰 도로로 다니다 보니까 이게 막 버스랑 섞여가지고 버스를 또 같이 달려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또 시간이 걸리고 이게 약간 좀 좁은 길을 다 피하다 보니까 그런 음, 어, 훨씬 더 오래 걸리는? 지금 십 분 거리인데 십칠 분이 걸린 거잖아. 거의 두 배 가까이 걸린 건데. 음. 이제 이번에는 스쿨존 회피 경로 탐색을 끄고 왔던 길로 사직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왔으니까 이 길로 한번 가보겠어요.
안내 경로는 사직터널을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아까는 십 분 걸렸는데 이제 좀 교통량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 분 정도 추가된 것 같아요.
소요 시간은 십이 분입니다.
이번에는 스쿨존 없이 스쿨존을 회피하지 않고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까운 거리인데 아까는 저 아까 스쿨존 그 학교가 몰려있는 아파트 단지 구역을 비켜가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 거예요. 또 약간 기능이 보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도로에 막 가는데 갑자기 이제 스쿨존 경고가 뜨는 거예요.
스쿨존에 진입하셨습니다.
오토바이 있어. 근데 안 떠. 경고가 안 떠. 음, 저라면 이게 딱히 이용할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스쿨존이라고 해서 그걸 완전 돌아가 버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걸 효율적이진 않다. 우회, 경-, 우회 회피 내비게이션 쓰는 것. 대신에 아까 그 경보 기능 있죠. 스쿨존이 이곳이 스쿨존입니다. 이렇게 경보해주는 기능은 일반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뭐, 뭐 작게 표시가 되거나 아니면 표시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아파트 단지에 사는 사람이 나오려면 무조건 여기 스쿨존을 지나쳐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해보자. 만 연세대까지 가, 가야 된다. 여기 지금 이 위치에서. 그러면 우회를 하면 이게 안 되네. 아, 뜨긴 뜨네. 뜨긴 뜨는데 빨간색으로 떠. 길이. 여기 스쿨존이라는 것 같아.
그 구간을 최대한 피해서, 그러니까는 너무 돌, 최대한 돌지 않게 피하게 하는 경로를 하는 알고리즘이고요.
음.
그 어린이 보호구역을 꼭 지나야 되거나 그 안에 목적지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지나야 되는 그렇게 되는 거고,
아. 그러니까 몇몇 군데는 이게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도 이게 안 잡히는 데도 있더라고요.
민식이법이 시행되니까 지자체나 경찰청들에서 새로 업데이트해서 주겠다는 데들도 있어요.
예.
그리고 내비사들은 다 직접 실차가 전국을 돌아다니잖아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있어서 그 차가 매일 전국을 돌아다녀요.
아, 예.
그래서 그 대, 갖고 온 영상 데이터를 서버에 넣고서는 그 추가적으로 더 정확도를 높이고 없는 추가적으로 생긴 데라든가 이런 데 구축을 새로 하죠.
아, 그래요?
내비게이션 스쿨존 우회 기능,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